계속 이야기해, 회장. 아무 말도 하지 않았으니까.
그리고 뭐 다름이 아니라 그 이 수컷 <laughs> 이 수컷 베이비 샤크가 어 베이비 샤크랑 그냥 같이 애니 한 편 보고 싶었던 게 사실이고, 그리고 이 베이비 샤크가 열심히 방송하는데 아직까지 천 팔로우를 못 찍었다 그래서 그냥 홍보해주고 싶어가지고 오늘 불렀어.
아니 이런 이런
어. 사실 이거는 베이비 샤크한테도 말 안 했던 건데 그냥 뭐 천 팔로우 찍을 수 있도록 좀 도와주면 좋지 않을까?
아니 이런
우리 부원 여러분들이.
회장! 아니 이런
다들 수컷 베이비
좋아.
깊은 뜻이 있는 줄도 모르고 나는
샤크에게 많은 관심을 부탁해.
회장 좋아요.
회장!
그래.
이제 뼈 묻을 것 같아요.
아니 아니. 뼈 묻으면 곤란해. 소파가 너무 좁거든.
회장!
<laughs> 오늘 소파가 너무 좁았어.
그럼 제가 나갈게요, 회장.
안돼!
회장!
안돼! 삭바는 나갈 수 없어. 삭바!
제기랄.
아, 소래님 천팔 축하드립니다. 천 명이 안 뜨네요.
와!
됐어!
천 명이 안 뜨네요.
야!
<laughs> 축하,
감사합니다!
힘냈다, 힘냈다.
축하드려요. 축하드려요.
아!
어, 축하합니다.
응. 천팔이 안 뜨네. 축하드려요.
감사합니다. 오!
<clears throat> 재밌었습니다.
위해.
그럼 이제 마무리하기 전에
아.
음,
그 뭐 이제 오늘의 게스트한테 후기 듣고 그냥 가, 가볍게 마무리할까요?
음흠.
열두 시 넘었으니까.
좋아요.
좋습니다.
아.
네, 상호청년 오늘 어떠셨나요?
오늘 일단은 어 갑자기 불려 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그래도 되게 재밌게 함께 잘 즐기다 가는 것 같습니다. 이제 웅태 회장님과 이제 부회장 곤잘레스 씨와 이제 삭바 씨께서 이렇게 부족하지만 못났지만 또 잘 받아주시고 이끌어 주셔가지고 하루 즐겁게 잘 즐기다 가는 것 같습니다. 다들 오늘 방송 재밌게 봐주셨으면 감사할 것 같고요. 마지막으로 천팔로우 광고 정말 고마워요 형.
마지막으로.
사랑해.
아, 어, 어, 다들 수고하셨습니다.
사랑해.
좋은 밤 보내시고 이만 들어가
형 고마워.
아, 못 견뎌
보도록
이따가
안 해.
하겠습니다. 다들 재밌었어요.
이따가 이따가 나랑 같이 통화 좀 하자.
바발로!
형 내가 내가 이따가 할 말 있어가지고 형 있잖아.
좋은 밤, 아, 왜 이래 이 사람, 이 사람 어떻게 봐? 아, 왜 다들 좋은 밤 보내세요.
다들 안녕. 뼈 묻는다니까. <laughs>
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. 바이바이.
안녕.
재밌었어요.
안녕.
안녕.